제조도 건설도 발칵이라. 충격적인 실상 공개한다. 여러분, 이 제목을 보면 무시무시하죠. 대한민국의 양대 산업이라고 하면 제조업, 건설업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조업 건설업에서 지금 충격적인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충격적인 내용. 제조업에서는요, 제조업 종사자 수가 6년 2개월 만에 최저로 떨어졌습니다. 12만 4천 명까지 떨어졌으니까요. 4월 기준으로 봤을 때 최악이라는 거예요. 게다가 준 숫자, 한 달 만에 준 숫자 12만 4천 명은요, 2019년 12월 15만 1천 명이 준 이후로 6년 2개월 만에 최저라는 겁니다. 지금 자영업, 제조업, 중소기업 다 무너진다는 이야기죠. 와, 저는 충격으로 봅니다. 왜 제조업 자영업자가 이렇게 줄어들까요? 중국산 싸구려가 워낙 심하게 몰려오기 때문입니다. 이제는요, 여러분, 가정용품에서부터 시작해서 첨단 제품까지 싸구려 중국산이 대한민국에 판을 치고 있습니다. 그러니 말입니다. 모든 게 중국에서 만들어서 중국의 물류 시스템에 의해서 대한민국에 뿌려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대한민국 제조공장은 어떻게 될까요? 이쑤시개 만드는 공장은 어떻게 될까요? 어린이 장난감을 만드는 공장은 어떻게 될까요? 볼펜을 만드는 공장은 어떻게 될까요? 컴퓨터를 만드는 공장, TV를 만드는 공장은 어떻게 될까요? 점점 무너진다는 이야기예요. 최악으로 무너진다는 이야기예요. 게다가 제조업만 무너지나요? 건설업도 장난 아닙니다. 건설업도 2025년 4월에 15만 명이 줄어들었어요. 194만 8천 명. 건설업에서 쉽게 말하면 노동, 막노동이라고 하죠. 노가다. 막노동하고 노가다 하면서 먹고 살던 사람들도 지금은 못 먹고 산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것은요, 2021년에는 7만 4천 명이 늘어났어요. 2022년에도 3만 3천 명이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2023년 9천 명이 줄었고요. 2024년 4만 9천 명이 줄어서 206만 5천 명이에요. 그런데 올해는 더 줄죠. 194만 8천 명. 왜 줄까요?
여러분, 건설업의 최저임금 감당 못합니다. 건설사들이. 건설업의 주 52시간제 감당 못합니다. 건설업의 노조활동 감당 못합니다. 그러니 건설업체들이 만세 부르면 만세. 만세. 나 더 이상 못하겠어 건설업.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정부가 노조편을 들면서 모든 것을 일 덜하고 더 받는 구조를 만들어 놨어요. 일 덜하고 돈은 더 받는 구조. 그게 결국은요, 건설업을 완전히 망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말입니다. 건설업은 앞으로도 힘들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에 대한 개선책은 없습니다. 심지어 말입니다. 제조업하고 건설업만 이런 거냐? 아닙니다. 지금 사회보건 서비스업 있죠. 여기만 21만 8천 명. 정부가 세금 들여서 일주일에 한두 시간 일하는 사람만 엄청나게 늘게 만들어 놨어요. 국민을 속이는 거죠. 제조업이 무너지고 건설업이 무너지고 심지어 여행업, 부동산업도 무너지고 있는데 지금 그걸 감추고자 21만 8천 명이라는 지금 세금주도 일자리를 만들면서 노인 알바 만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국민들을 속이고 있는 겁니다. 사실 늘어났다고 난리예요, 여러분. 취업자 증가 수가 19만 4천 명이 늘어났다. 2024년 4월에는 2869만 3천 명인데 2025년 4월에는 2888만 7천 명이다. 19만 4천 명 늘어났다고 난리예요. 진짜입니다. 진짜. 19만 4천 명. 예. 그런데 여러분 19만 4천 명이 늘어난 것 같습니까? 안 늘어났습니다. 뭐가 늘어났느냐? 노인 알바만 늘어났어요. 2025년에 110만 개, 110만 개. 일자리가 전부 다 여기서 착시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110만 개 중에 지금 4월 달에는 얼마나 풀었느냐. 뭐 연령별로 봤을 때 60세 이상이 34만 개니까 많이 여기다 포함이 됐겠죠. 34만 개를 빼봤습니다. 34만 개를. 그랬더니 14만 6천 개가 줄어든 거예요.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자꾸 제가 이런 말 안 쓰고 싶은데 국민을 개돼지로 아는 거예요. 누가? 국가 지도자라는 개새끼들이요. 국민을 개돼지로 아는 거예요. 속이는 거잖아요. 세금 주도 일자리, 노인 일자리를 엄청나게 풀어놓고 사실 일자리가 늘어난 것처럼 장난하고 있잖아요. 문재인 정부 때 시작된 이 가짜 일자리는 지금은요 110만 개까지 올라갔어요. 나라가 망해지고 있다는 거, 망가지고 있다. 야, 저는 여러분 진짜 심각합니다. 특히 망가지는 세대 한번 보실래요? 망가지는 세대 청년들. 예, 청년들 17만 9천 개, 17만 9천 개나 줄어들었습니다. 15세에서 29세.
예, 게다가 40세 경제허리라고 하는데 5만 1,000개가 줄어들었어요. 50대도 14,000개가 줄어들었고요. 60세는 34만 개나 늘어났습니다. 30세도 9만 3천 개가 늘어났긴 해요. 여러분 이걸 보시면 예, 15세죠. 15세는 투표권이 없으니까 18세부터 29세까지. 여기는 모조리 말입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추구하는 사람을 다 찍어야 돼요. 네, 40세도 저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추구하는 사람 찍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50세도 지금 보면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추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가 되지 않잖아요. 저는 더 많이 난리 날 겁니다. 이제 60세 이상처럼 정부가 돈 주는 것만 바랄 거예요. 그러면 나라 경제는 어떻게 될까요? 나라 경제는 박살나겠죠. 그런데도 말입니다. 취업자 수는 역대 최대로 많다. 15세에서 64세 고용률이 69.9%입니다. 이런 나라 없습니다. 전 세계에. 이게 가짜 일자리 때문에 그렇잖아요. 2888만 7천 개라고 하는 거 거짓말이잖아요. 어디 그뿐입니까? 실업자는 없어요. 실업률이 2.9%입니다. 2.9%면 전 세계에서 말입니다. 실업률이 가장 낮을지도 몰라요. 그 정도로 말입니다. 돈 뿌려서 110만 개나 일자리 만들어서 가짜 일자리 만들어 뿌렸으니까 실업자가 85만 4천 명밖에 안 된다. 사실은 이거보다 훨씬 많죠. 여러분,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가 되려면 이렇게 꼼수 쓰고 이렇게 대한민국을 완전히 망가뜨리는 그런 가짜 일자리 정치 꼼수는 없어져야 돼요. 지금 경제가 정치로 덮여서 지금 경제가 쉽게 말하면 개박살나고 있는 거예요. 경제가. 여러분, 일자리는요, 경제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경제가 좋아졌다 이 말은 일자리가 많아졌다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일자리를 어떻게 늘릴 것인가 그 방안을 연구하는 것이 쉽게 말하면 경제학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대통령 후보들 중에 일자리를 어떻게 늘리겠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본인들도 경제에 자신이 없는 거예요. 지금처럼 가면 경제는 초토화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핵심이 최저임금을 차별화하고 주 52시간제 폐지하고 각종 경제 규제들 혁파해야 되거든요. 과연 그럴 수 있을까요? 이거 누가 할 수 있을까요? 그 사람을 우리는 대통령으로 뽑아야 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이 좀 더 나은 나라로 나갈 겁니다.